자, 여기, 여기 저희가 카오산로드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했는데 여기 앞에 이런 식으로 여기 태국 경찰들은 그냥 외국인이 오토바이 타거나 차를 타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막 검사를 해요. 잡아가지고 그러, 저렇게 검사를 하면서 다 뒤져봐요. 그냥 괜히 막 꼬투리 잡고 다 뒤져보는 것 같아요. 저번에 저 차 택시 타고 집 가다가 한번 잡혔는데 뭐 가방이랑 뭐 주머니랑 다 뒤지더라고요. 좀 기분이 나쁘긴 한데 이게 또 여기 나라의 또 법이니까 따를 수밖에 없긴 해요. 사람 엄청 많지. 와. 아, 이게 지금 여기 카오산로드에 들어가려면은 백신 맞은 거를 확인해야 된대요. 그래서 코리아 백신 COVID
พาสปอร์ต
Passport. 여기 지금 들어오려면은 여기 그 백신을 맞은 백신 증명서가 필요해요. 여권이랑. 근데 저희가 지금 사진으로 다 찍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들어왔는데, 다른 사람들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피씨알 검사를 지금 현장에서 하고 있어요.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 앞에서 이렇게 통제하면서 검사를 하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검사, 어, 검사가 다 완료됐다는 뜻으로 이런 식으로 도장을 찍어줘요. 그래서 저희는 들어왔습니다. 아, 저번에 카오산로드 한번 왔었는데 문이 닫아 있었거든요. 엄청 활성화가 됐어요 지금. 어, 저번에 왔을 때는 진짜 사람이 없고 그냥 아무것도 안 열려 있었거든요. 아, 대박이다. 여기 되게 핫하다. 근데 카오산로드는 길은 딱 여기까지가 이제 딱 끝인 것 같고요. 여기 왔으니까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어디 좀 핫플 같은 데 가가지고 맥주라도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신나는 곡 좀 듣고 오랜만에 그 동남아 놀러온 기분 좀 내보겠습니다.
저희가 먹던 술집이 아홉 시 넘으니까 <laughs> 경찰이 지금 단속을 하네요. 그리고 나왔어요. 어, 지금 저희가 맥주 먹고 이제 경찰이 와가지고 저희 먹던 데 경찰이 와서 뭐 맥주가 걸렸는지 테이블을 다 접고 이제 가, 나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잠깐 접고 경찰이 이제 잠깐 훑어간 다음에 다 경찰이 가면은 다시 이제 술을 팔고 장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아까 야시장 계속 걸어 다니고 하고 또 여기도 오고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까지만 놀다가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사람이 엄청 많아요. 하지만 이제 저희는 나가려고 합니다. 다음엔 또 다른 야시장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 지금 이제 집을 가려고 여기 톡톡, 톡톡이를 탔거든요. 그냥 좀 편하게 집을 가려고. 근데 운전이 너무 빡세요. 오, 날라갈 것 같아.